야곱은 마침내 하란 땅에 도착했어요. 뭐라, 내 여동생 리브가의 아들이 찾아왔다고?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구나. 어서 그 아이를 데려오거라. 외삼촌 라반은 야곱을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야곱은 그곳에서 라반의 일을 도우며 지내게 되었죠. 그렇게 한 달쯤 지났을 때 라반이 야곱에게 물었어요. 야곱아, 일은 좀 할만하니? 아무리 삼촌 조카 사이라도 네가 이렇게 열심히 내 일을 도와주는데 내 품삯을 줘야 하지 않겠니? 그래, 얼마야? 얼마를 주면 되겠느냐? 친구들, 하지만 야곱에게는 다 계획이 있었어요. 라반에게는 두 명의 딸, 레아와 라헬이 있었는데 야곱은 둘째 딸 라헬을 사랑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외삼촌, 저는 돈이 필요 없어요. 제가 원하는 건 바로 라헬입니다. 라헬을 제 아내로 주신다면 앞으로 칠 년 동안 외삼촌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게요. 뭐? 라헬을? 허, 그래, 좋다. 다른 남자와 결혼시킬 바엔 야곱 너에게 맡기는 것도 좋겠지. 대신에 칠 년 동안 내 밑에서 일하겠다는 그 약속 꼭 지켜야 한다. 와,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칠 년이라니. 야곱이 라헬을 정말로 사랑했나 봐요. 야곱은 라헬과 너무나도 결혼하고 싶은 나머지 힘든 줄도 몰랐어요. 칠 년이 마치 칠 일처럼 느껴질 정도였죠. 마침내 칠 년이 지나고 애띤 얼굴의 야곱은 어느새 늠름한 청년이 되어 있었어요. 야곱아, 이제 칠 년이 지났구나. 그동안 약속을 잘 지켜주었으니 라헬과 결혼을 시켜주겠다. 라반의 말을 들은 야곱이 얼마나 신났을까요? 펄쩍펄쩍 뛰고 싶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외삼촌 라반은 사실 야곱을 속일 궁리를 하고 있었어요. 일 잘하는 야곱이 자신을 위해 더 일해주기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라헬 대신에 첫째 딸인 레아를 결혼식에 보냈답니다. 당시에 신부의 얼굴은 베일에 가려져서 볼 수가 없었어요. 결혼식이 다 끝나고 야곱이 신부의 베일을 들춰냈을 때 야곱은 놀라서 까무러칠 수밖에 없었죠. 아이, 깜짝이야! 당신은 라헬이 아니라 레아잖아요. 나는 라헬과 결혼하기로 돼 있었는데, 아니, 외삼촌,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자 라반이 능글맞게 대답했어요. 워워워, 야곱, 화를 가라앉히렴. 아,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이 나라에서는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결혼을 하는 건 법에 어긋난단다. 그러니 지금은 레아랑 먼저 결혼을 하고 네가 나를 위해서 칠 년을 더 일해준다면 라헬과 결혼해도 좋다. 야곱은 너무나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이대로 라헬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칠 년을 더 라반을 위해서 일하기로 했죠. 마침내 라헬과도 결혼할 수 있었어요. 당시에는 남자가 아내를 여러 명 가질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뒤로도 짠돌이 라반은 야곱을 이용해 먹으려고만 했어요. 열심히 일한 야곱에게 품삯을 제대로 주지 않았고 품삯을 주는 방법도 매번 바꾸기 일쑤였죠. 야곱, 이번 월급으로는 새로 태어나는 가축 중에 반점이 있는 가축을 너에게 주겠다. 야곱, 이번 달에는 새로 태어나는 가축 중에 줄무늬가 있는 녀석들을 너에게 주겠다. 이런 식이었어요. 그렇지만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베델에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지켜주셨어요. 라반이 야곱에게 반점 있는 가축을 주겠다고 하면 반점 있는 가축이 태어나게 해주셨고, 줄무늬 있는 가축을 주겠다고 하면 줄무늬 있는 가축이 태어나게 해주셨죠. 하나님 덕분에 야곱의 재산은 날로 늘어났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야곱은 이제 예전의 야곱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던 야곱은 형을 두 번이나 속였지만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 야곱은 한 단계 더 성장한 사람이 되었어요. 라반에게 속았을 때도 라반을 속이지 않고 이십 년 동안 최선을 다해 일했어요. 야곱은 이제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변화되었어요. 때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다가 야곱처럼 어렵고 억울한 상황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럴 때 억울해, 나도 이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나도 똑같이 갚아줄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 야곱을 떠올려 보세요. 야곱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어떤 어려움도 견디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고 야곱과 같은 축복을 우리 친구들에게도 베풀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